그래요? 청소하시는 단체가.
우리 청소할 사람이야.
청소하는데 왜 조정훈 왜 외쳐요?
사람이야.
누가 지시했나요? 그런 거?
어.
근데 왜 외쳐?
이재명이.
누가 윤석열이 지시하던가요? 아, 청소하려고
청소하려고 우리는 매주 하는 거야. 매주.
그러니까 왜?
매주. 매주.
매주 청소하는데 조정훈 왜 외쳐?
주중에도 해요.
그러니까.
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불법 선거를 하고 있는 네, 클린 마포 단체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거 선관위에 신고해야 돼요. 이것 봐요. 지금도 조정훈 외치고 있잖아요. 함께해요 클린 마포가.
젊은 사람이 그것도 할 줄 몰라서 저런 것들 지지하냐?
와, 네. 이렇게. 아니, 국민의힘당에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이거를? 네? 클린 마포 국민의힘당에서 하시는 거예요?
네, 국민의힘에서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당에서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여러분들 국민의힘당에서 한다고 지금 증언을 들었고요. 네, 국민의힘당에서 지금 불법 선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연호 못합니다.
국민의힘당 맞아요. 연호 왜 외쳐요?
아니요, 연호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외치는 거예요? 네, 국민의힘당이 시켰다고 하고요. 네, 스태프한테 물어봤더니 국민의힘당에서 지금 이거를 하고 있대요. 네.
자, 연호하시면 안 됩니다.
네, 국민의힘당에서 지금 이렇게 클린 마포를 지원을 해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 국민의힘당 당원들이 네, 지금 불법 선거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지금 여기에 혹시 국민의힘 뭐, 네, 이렇게 지금 보고 계세요? 네. 아니, 국민의힘당에서 왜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는 항상 지금 계속 클린 마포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클린 마포인데 왜 선거운동을 왜 조정훈 이름을 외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개인적으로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연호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싸움이 돼.
아니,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취재하는 거예요. 아니, 나오세요. 네. 국민의힘당에서 지금 한다고 증언을 들었고요. 이게 여러분들, 이게 가장 가능한 건지 여러분들이 한번 <laughs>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예. 선관위에서는 지금 뭐라는, 아까 선관위 직원들 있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만약에 저렇게 해봐요. 난리 나지. 예. 선관위 직원들 다 어딨어. 선관위 직원들은 저런 거를 제지를 해야지. 아니, 클린 마포라 그래서 지금 저렇게 움직이는 게 지금 여러분들도 증언을 들었잖아요. 국민의힘당에서 나온 거라고. 예.
저게 지금 일당은 얼마 받는지 한번 물어볼까? 네. 선관위 뭐하냐 지금? 당에서, 국민의힘 당에서 지금 저런 걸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까 말하다 끊겼는데 저는 CCTV 유튜버가 아니에요. 저는 이런 거 취재하고 다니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런 CCTV를 하시는 분들하고는 저랑 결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그분들의 CCTV 역할을 하고, 나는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구속에 앞장서서 그런 윤석열과 김건희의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 제가 그거를 취재하고 그 다음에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재명 당대표님을 이렇게 따라다니는 유튜버분들, 잘하시는 분들 거기 가서 보시고, 저는 이렇게 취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호주도 또 가려 그래요. 이종섭 거기 가서 그 호주에 가서 거기서 주민들과 그것도 하고 시위도 하고 그 다음에 이종섭 반대도 외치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굉장히 좋겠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 저 사람들 밥은 누가 사줄까요? <laughs> 어? 저 사람들 국민의힘당에서 밥 사주면 그 불법 선거 아닙니까? 네, 지금 이제 점심시간대가 됐는데 과연 밥을 사줄까? 밥을 사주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아요? 저 사람들 밥은 누가 사줄 것 같습니까? 예. 궁금하지 않나요? 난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 웃기잖아.
많아. 이걸 해보면은
아유, 동네 빨갱이가 무서운 거야. 오죽하면 우리 아버지가 이북에서 내려왔었어. 15살에. 멀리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해도 한 100명 이상? 200명 정도? 100명 이상이에요, 무조건. 200명은 안 될 것 같고요. 한 100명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오, 여기. 클린마포 외치면서 여기에 또, <laughs> 야, 얘네 진짜 웃기다. 클린마포 외치는데, 저분이 조정석 의원 아닌가요? 조정훈? 이게 <laughs> 말이 돼요? 지금 조정훈 후보랑 같이 클린마포라는 단체에서 함께 지금 이제 선거운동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는 명목으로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전 이게 좀 이해가 안 되거든요.
두 분인 줄 몰랐어.
네.
그렇죠.
대표님, 이게 지금 어떤 행사인가요?
네, 이거는 마포에 제가 8번째, 오늘 9번째 하는 그 뭐라 그럴까, 플로깅 행사예요.
네. 아, 네.
그래서 마포에 있는
여기 자꾸 저기서 가져.
아, 그 질문만 하는 거예요? 아, 왜 그래요?
왜 그 자꾸 저기서 아니 본인이 아까도 여기 선거를 갖다가 뭐 선거냐고 하고 어디서 오신 거예요?
나 이상한 질문 안 해요. 무슨 행사인지 궁금해서 물어. 아, 저 서울의 소리예요.
에?
서울의 소리.
서울의 소리면은 일단은 그 왜냐면 여기하고 당장 예?
네. 가요? 아, 그 사장님 뭔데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저거 아까 얘기했잖아. 서울의 소리든 뭐 북방의 소리든 모르겠지만은 여기는 아니잖아.
뭐 하시는 분이신데요? 네.
여기 채점하자.
아, 그러니까 왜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거등이 아니고 청소.
아, 청소?
예.